에이아이가 그냥 대답만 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생각을 하기 시작했다면 믿으시겠어요? 와, 이게 대체 무슨 소리일까요? 바로 제미나이의 딥 싱크라는 기능 얘긴데요. 오늘 이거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러분, AI 쓰시면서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지 않으셨어요? 얘가 진짜 내 말을 알아듣고 생각해서 답하는 건가? 아니면 그냥 어디서 본 거 긁어와서 뱉어내는 건가? 바로 이 질문, 이 궁금증이 오늘 우리가 얘기할 딥 싱크의 완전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딥 싱크를 이해하려면요, 잠깐 우리 뇌 얘기를 좀 해야 돼요. 이게 되게 재밌습니다. 노벨상까지 받은 데니얼 카너먼이라는 분이 그랬거든요. 우리 머릿속엔 두 개의 시스템이 있다고요. 하나는 시스템 일. 이건 뭐랄까, 거의 본능적이고 딱 보면 바로 답이 나오는 직관적인 생각. 그리고 다른 하나는 시스템 이. 이게 바로 우리가 아, 머리 아파 하면서 끙끙대며 신중하게 생각할 때 쓰는 바로 그 논리적인 사고방식입니다. 심사숙고하는 거죠.
사실 지금까지 우리가 써왔던 대부분의 에이아이는요, 이 시스템 일의 완전 전문가였어요. 그냥 번개 같은 속도로 패턴 찾아내서 바로바로 답을 툭툭 내놨죠. 빠르긴 진짜 빨랐습니다. 근데 진짜 어려운 문제, 깊이 생각해야 하는 문제를 던져주면 어땠나요? 뭔가 얕은 대답만 내놓고 마는 그런 한계가 분명히 있었죠. 바로 그 벽, 그 한계를 깨부수기 위해 구글이 짠하고 내놓은 게 바로 이 딥 싱크인 겁니다. 에이아이한테 드디어 시스템 이, 그러니까 깊이 생각하는 능력을 제대로 심어준 거죠. 와, 이건 그냥 정답 몇 개 더 맞히는 수준의 얘기가 아니에요. 아예 차원이 다른 복잡한 문제를 논리적으로 풀어나갈 수 있는 진짜 뇌를 갖게 됐다는 뜻이거든요.
아니, 근데 에이아이한테 어떻게 생각할 시간을 준다는 걸까요? 그 비밀이 바로 추론 시간 컴퓨팅이라는 기술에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말은 좀 어려워 보이지만 진짜 간단해요. 에이아이한테 야, 너 바로 대답하지 마. 좀 생각 좀 하고 말해. 이렇게 시간을 주는 거예요. 우리도 어려운 문제 만나면 바로 답 안 나오잖아요. 잠시 멈춰서 고민하죠? 똑같습니다. 속도를 살짝 포기하는 대신 생각의 깊이를 얻는 거죠. 엄청난 발상의 전환이에요.
자, 그럼 에이아이는 그 생각하는 시간에 대체 뭘 할까요? 그냥 멍 때리고 있는 걸까요? 천만에요. 지금부터 그 놀라운 사고 과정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딥 싱크의 생각하는 방식, 이게 진짜 대박입니다. 완전 체계적이거든요. 첫째, 딱 봐도 어려운 문제를 받으면요, 이걸 잘게 쪼갭니다. 분해하는 거죠. 둘째, 그 쪼갠 문제들마다 가능한 해결책, 그러니까 가설을 여러 개 동시에 쫙 펼쳐봐요. 마치 체스 고수처럼요. 셋째, 이 가설들을 가만두지 않습니다. 스스로 엄청나게 비판하면서 이건 별로네, 어, 이건 괜찮은데? 하면서 좋은 아이디어만 남기고 다듬어요. 그리고 마지막, 이 모든 과정을 경험으로 삼아서 스스로를 최적화합니다.
다음엔 더 잘 생각할 수 있도록 계속 배우는 거죠. 어때요? 진짜 똑똑한 문제 해결 전문가가 일하는 방식이랑 소름 돋게 똑같지 않나요? 자, 그런데 여기서 잠깐 딥자 들어가는 게 또 있어서 헷갈리실 수 있어요. 바로 딥 리서치인데요. 이 딥싱크랑은 이름은 비슷한데 하는 일은 완전 다릅니다. 이 둘의 차이, 이번에 확실하게 정리하고 가시죠. 이렇게 생각하면 쉬워요. 딥싱크는요, 자기 머릿속에 있는 지식을 총동원해서 깊이 생각하는 내면의 철학자 같은 존재예요. 반면에 딥 리서치는요, 바깥 세상을 막 돌아다니면서 새로운 정보를 싹싹 긁어 모으는 외부의 탐정이죠. 한 명은 안에서 생각하고 한 명은 밖에서 정보를 가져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잘하는 일도 다르겠죠. 표를 보시면 딱 나오죠. 딥싱크는 이미 있는 재료, 즉 자기 머릿속 지식으로 풀어야 하는 수학 문제나 코드 최적화, 논리 퍼즐 같은 데서 힘을 발휘하고요. 딥 리서치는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바뀌는 최신 정보가 필요한 시장 분석이나 뉴스 요약, 여행 계획 같은 데서 날아다니는 거죠. 자, 이제 둘의 차이는 확실히 아셨을 거예요. 그럼 진짜 중요한 거. 이 딥싱크의 엄청난 능력을 어떻게 하면 백 퍼센트, 아니 이백 퍼센트 끌어낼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딥싱크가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요. 와, 이건 진짜 입이 떡 벌어집니다. 전 세계 수학 영재들이 겨루는 국제 수학 올림피아드 문제를 푼대요. 그것도 거의 금메달리스트 수준으로요. 또 박사급 과학자들이나 푸는 어려운 질문에도 척척 답하고요. 심지어 코딩 대회에 나가서 최적의 알고리즘까지 설계합니다. 이건 그냥 좀 똑똑하다 수준이 아니라 각 분야에서 거의 인간 최고 전문가랑 어깨를 나란히 한다는 얘기예요. 아니, 이렇게 대단한 녀석을 어떻게 다뤄야 할까요? 그 비법, 의외로 간단한 데 있습니다. 핵심은 이거예요. 답을 달라고 하지 말고 계획을 달라고 하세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보통 하듯이 로마 콘크리트가 뭐야? 알려줘. 이렇게 물어보면요. 딥싱크는 그냥 네, 여기 자료요 하고 서랍에서 서류 하나 꺼내주는 거랑 똑같아요. 자기의 그 엄청난 생각하는 능력을 하나도 안 쓰는 거죠. 너무 아깝잖아요. 자, 그런데 질문을 이렇게 한번 바꿔보는 거예요. 먼저 로마 콘크리트가 왜 그렇게 튼튼한지 그걸 분석하는 오 단계 계획을 짜줘. 내가 보고 괜찮으면 그때 실행해. 어때요? 완전히 다르죠? 당장 답 내놓으라고 닥달하는 게 아니라 자, 일단 어떻게 풀 건지 생각부터 해봐 하고 판을 깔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에이아이가 어쩔 수 없이 자기의 시스템 이 뇌를 풀가동해서 문제의 전체 그림부터 그리게 됩니다. 이렇게 질문 하나 바꾸는 게 사실은 그냥 작은 팁이 아니에요.
이건 우리가 에이아이를 대하는 방식, 에이아이와 협업하는 방식 자체가 완전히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었다는 아주 중요한 신호입니다. 이제 우리는 에이아이가 툭 던져주는 정답만 받아먹는 시대는 끝났다는 거죠. 오히려 그 답을 찾아가는 그 생각의 과정 있잖아요. 그걸 들여다보면서 아, 저렇게 접근하는구나, 이런 방법도 있네 하고 배우는 그 과정 자체에서 훨씬 더 큰 가치를 얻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우리 역할도 바뀌는 거예요. 그냥 질문 던지는 소비자가 아니라 에이아이가 제대로 생각하도록 방향을 잡아주고 그 결과를 함께 검토하는 공동연구자, 협업자가 되는 거죠. 이제 에이아이는 동전 넣으면 답 나오는 자판기가 아닙니다. 내 옆에서 같이 고민해주는 정말 든든한 파트너가 된 거예요.
결국 이 모든 변화가 말하는 건 하나입니다. 우리가 에이아이에게 기대해야 할 것이 바뀌었다는 거죠. 이제는 얼마나 빠른가가 아니라 얼마나 깊이 있는가를, 정답 그 자체가 아니라 그 너머의 통찰을 봐야 하는 시대가 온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던져야 할 질문은 에이아이가 뭘 할 수 있을까가 아니에요. 이렇게 깊이 생각할 줄 아는 에이아이와 함께 나는, 우리는 무엇을 해낼 수 있을까? 바로 이 질문을 던져야 할 때입니다. 생각할 준비를 마친 여러분의 새로운 파트너, 이 녀석과 함께 어떤 위대한 문제를 풀어보시겠습니까?